이 땅의 종들아, 이 땅의 선지자들아, 이 땅의 모세와 엘리야야 잘 들으라. 이제 미국에서는 사십칠 대 대통령, 내가 약속한 적그리스도, 어, 이제 넷째 말을 탄 자, 청황색 말을 탄 자, 사망의 이름으로 나오는 자, 아, 이 땅의 기근과, 아, 또 이제 흉년으로, 어, 이제 사람, 아, 이 땅의 사분의 일을, 삼분의 일을 죽이는 자, 이제 그가 나왔느니라. 이제 너희는 이 땅에, 아, 이제 그 대한민국에는, 아, 이제 트럼프가, 아, 이 땅에 이제 곧 나타날 것이요. 또 이제, 예, 이 대한민국에는, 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예, 이제 지금은 고난을 받고 있다. 그러나 이제 내가 그를 이제 다시 이 땅에 내보내리라. 이제 너희들은, 아, 이제 좌파와 우파와 이제 혼란 속에 있을 것이요. 아, 방송국에서는 모든 일곱 귀신이 다 나와서 너희들은 혼란 속에 이제 이 영원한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주의 음성을 듣지 못하도록 이제 너희들은 이제 어, 에, 정신을 사납게 할 것이다. 너희는 이 영원한 복음으로 들어가라. 너희는 이 영원한 복음으로 들어가라. 내가 곧 추수하리라. 내가 곧 추수하리라. 나는 명령하였고 내가 곧 시행하리라. 이제 광풍이 몰아치리라. 이제 광풍이 몰아치리라. 이 세상은 혼돈과 어둠의 세상으로 이제 에, 에, 키 끌듯이, 아, 이제 에, 에, 키질을 하리라. 이제 광풍이 몰아치리라. 광풍이 몰아치리라. 너희는 영원한 복음 속으로 들어가라. 이 영원한 복음 속으로 들어가라. 하나님의 종들아, 하나님의 물고기들아, 수염소들아, 이제 영원한 복음 속으로 들어가라. 내가 이제 천, 아, 이제 천, 에, 천국 복음, 아, 영원한 복음, 이제 그물을 너에게 치리니 이제 물고기들은 그물 안으로 들어갈지어다. 이제 여호와의 명령으로 너에게 명하노니 너희들은 이제 이 칠 년 환란에 이제 에, 에, 풀무불 같은 에, 이제 시험을 당할 것이다. 너희는 죽기까지 내게 순종하라. 그리하면 에, 선지자의 상이 너에게 임하여 있으리라. 아, 적그리스도는 아, 짐승의 표를 쳐라. 트럼프는 단일 세계 정부를 세우고 중동 전쟁을 일으키고, 아, 이제 제삼성전을 지어라. 너희는 이제 청암색 말로서 넷째 말탄자로서 너의 사명은, 아, 이제 마흔두 달 동안 이 땅을 이제 너의 수중 안에 드는 것이니 이제 단일 세계 정부를 세우고 모든 사람을 너의 노예로 만들어라. 나는